언뜻 보면 번영처럼 보이는 불빛 뒤에 누구도 쉽게 설명하지 못한 묘한 어둠이 스며들고 있었다. 대만의 경제는 숫자로만 보자면 분명 성공한 나라였다. 1인당 GDP는 한국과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고, 반도체 수출은 세계 시장을 주도하며 국가 전체의 산업 구조를 떠받치고 있었다. 그러나 거리에 나가보면 통계가 말하는 번영과는 묘하게 어긋나는 현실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젊은 직장인들은 월급으로 월세조차 감당하지 못해 부모 집을 떠나지 못하고, 자영업자들은 환율이 출렁일 때마다 손익이 뒤틀리며 하루벌이처럼 불안정한 생활을 이어갔다. 부자 국가, 가난한 국민이라는 말은 우스갯소리처럼 들리지만 수많은 대만 시민에게는 오랫동안 입안에서 씹히는 진짜 현실이었다. 이 불균형의 핵심에 무엇이 있는지 묻는다면 많은 전문가가 한 목소리로 환율이라고 대답했다. 대만 달러 TWD는 오랜 기간 저평가된 상태로 유지되어 왔는데, 이는 대만 정부와 중앙은행이 반도체와 IT 제조 중심의 수출 경쟁력을 지키기 위해 의도적으로 환율을 관리해온 결과였다. 문제는 이 전략이 국가 전체의 수출 기업들에게는 막대한 이익을 가져다주는 동시에 그 이익이 국내 소비자와 개인 노동자들에게는 거의 전달되지 않는 구조적 부작용을 만들어냈다는 데 있었다. 기업은 부자가 되었지만 가계는 더 가난해졌고, 성장률은 높지만 체감 소득은 오르지 않는 기묘한 경제가 된 것이다. 언뜻 보면 환율 관리가 어떻게 국민을 가난하게 만든다는 건지 의아할 수 있다. 그러나 수년간 누적된 변수가 겹치면서 대만 사회는 환율을 중심으로 뒤틀린 경제 구조를 고스란히 떠안게 되었다. 저평가된 통화는 해외 수출 기업들의 이익을 극대화했지만 같은 조건은 곧바로 실질 임금 억제로 이어졌다. 예를 들어 한국이나 일본의 기업은 급격한 환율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대만의 수출 대기업들은 안정적으로 낮은 통화 가치 덕분에 인건비를 크게 올리지 않아도 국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 결과 대만 노동자들의 임금 상승률은 매우 더뎠고, 이는 다시 내수 침체를 가져와 돈은 돌지 않고 기업만 벌어가는 상태를 굳혀버렸다. 환율 저평가 전략이 가져온 또 다른 심각한 문제는 부동산이었다. 제조업 중심의 성장 모델은 거대한 부를 특정 산업과 특정 지역, 특히 타이베이 등 대도시에만 집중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소득은 크게 오르지 않았지만 해외 자본과 기업이 벌어들인 달러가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들어오면서 집값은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인데 집값은 2배, 3배로 뛰는 기이한 상황에서 많은 대만 젊은이들은 결혼을 포기하고 주거를 포기하고 결국 미래 계획 자체를 포기하게 되었다. 경제가 번영할수록 시민들은 더 깊은 좌절을 느끼는 역설적인 현상이 반복된 것이다. 이쯤에서 왜 대만은 환율을 올려서 문제를 완화하지 않는가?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등장한다. 이유는 단순하면서도 깊다. 대만 경제의 40% 이상이 수출에 의존하고 그중 상당 부분이 반도체 제조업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다. 환율이 높아지면 TSMC를 비롯한 주요 기업들은 갑자기 가격 경쟁력을 잃고 글로벌 공급망에서 밀려날 위험에 처하게 된다. 국가 경제가 사실상 몇 개의 거대 기업에 의존하는 구조에서는 환율을 올리는 것이 곧 경제적 자살이 될 수 있다는 공포가 늘 존재한다. 정부는 환율을 손대는 순간 국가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정책적 결정을 쉽게 내리지 못하고 그 사이 시민들은 소득 정체와 물가 상승의 이중 압박을 고스란히 견디게 된 것이다. 이 딜레마는 대만을 숫자만 번영한 나라로 만들었다. 대외적으로는 반도체 강국이자 기술 선도국처럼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노동자 임금 정체, 부동산 폭등, 사회적 계층 고착이라는 구조적 문제가 오랫동안 누적되어 왔다. 정치권에서도 이 문제는 선거철만 되면 반복적으로 등장했지만 정작 어느 쪽도 이 복잡한 구조를 실질적으로 바꿀 용기와 역량을 보여주지 못했다. 기업은 강력한 로비력을 가지고 있고 정부는 경제 성장률이라는 눈에 보이는 성과를 포기하기 어렵고 시민들은 점점 더 피로해지면서도 현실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갖지 못했다. 그 와중에 대만 사회에서 가장 많이 들리는 목소리는 우리가 왜 이렇게 가난해졌는가? 라는 절박한 질문이었다. 그러나 이 질문의 답은 단순한 경제 문제를 넘어 대만이 어떤 국가 모델을 선택해왔고 앞으로 어떤 미래를 그릴 것인지와 깊이 연결되어 있었다. 사실상 대만의 경제 구조는 지난 30년 동안 수출 지향 제조업 중심 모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 1990년대 후반 아시아 신흥국이 금융위기에 휘청일 때도 대만은 통화를 낮게 유지하며 수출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위기를 돌파했다. 이 전략은 실제로 대만을 경제 강국으로 만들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성공 방식이 오히려 대만 시민들을 옥죄는 굴레가 되어버린 것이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글로벌 공급망이 요동치는 가운데 대만의 수출 대기업들은 황금기를 맞이했다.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고 TSMC와 그 협력 기업들은 역사상 최대 수익을 기록했다.
그런데 같은 시기 대만 시민들의 실질 임금 상승률은 거의 제로에 가까웠다. 기업 이익과 가계 소득 사이의 간극이 극적으로 벌어지면서 기업은 역사상 가장 잘 버는데 국민은 역사상 가장 가난하다 는 냉소가 사회 깊숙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문제는 이 격차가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니라 사회적 분열과 정치적 갈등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다. 대만 청년층은 점점 더 정부와 기성 정치권을 불신하게 되었고, 기업 중심 성장 모델을 고수하는 기득권층에 대한 반감도 강해졌다. 경제 불평등이 커진 사회에서는 정치적 양극화가 심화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대만 역시 예외가 아니었다. 환율 문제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상 국가의 방향성과 시민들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근본적 문제가 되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부터 본격적인 균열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대만 경제의 뿌리를 이루는 환율 전략이 과연 앞으로도 지속될 수 있을지, 변화가 가능하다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 그리고 대만 시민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번영은 무엇인지, 이 모든 질문이 앞으로 전개될 흐름의 핵심이 된다. 문제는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를 지탱하는 방식이 이미 오래전에 균열을 내기 시작했다는 데 있었다. 대만 경제의 가장 큰 모순은 강한 기업과 약한 국민이라는 구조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지난 수십 년 동안 정부 덧 정치권 덧 대기업이 함께 선택해온 전략의 결과라는 데 있다. 특히 환율은 그 전략의 중심축이었고, 이 정책을 유지하기 위해 국가 전체가 지불한 비용은 점점 더 커져왔다. 하지만 그 비용은 대기업이 아니라 시민 개개인이 감당하게 되면서 사회 내부의 불균형이 한계치를 넘어섰다. 말하자면 대만은 번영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희생을 국민에게 떠넘긴 구조를 오랫동안 유지해왔던 셈이었다. 대만 중앙은행이 환율을 저평가 상태로 관리하면서 얻은 가장 큰 이익은 수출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싸게 팔 수 있는 조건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이다. 특히 반도체는 가격 한 단위의 차이가 수억 달러의 계약으로 이어지는 산업이기 때문에 대만은 의도적으로 통화 가치를 낮게 유지하며 경쟁 우위를 확보했다. 실제로 TSMC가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독보적 위치를 차지하게 된 배경에는 이 안정적인 환율 구조가 있었다.
안정적인 환율은 예측 가능한 비용 구조를 보장했고, 이는 글로벌 기업들이 안심하고 대만의 장기 생산 라인을 맡길 수 있게 만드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다. 그러나 환율 안정은 곧 임금 억제 구조로 이어졌다. 통화가 약하면 수출 경쟁력은 올라가지만 수입 물가는 높아지고 실질 소득은 하락한다. 제조업 중심 국가에서 임금이 오르지 않는 것은 단지 기업이 인색해서가 아니라 고환율이 기업의 부담을 증가시키기 때문이다. 기업은 환율을 올리면 우리가 죽는다 라고 말하고, 정부는 환율이 오르면 경제 성장이 사라진다고 말하며 결국 노동자 임금은 구조적으로 억눌릴 수밖에 없었다. 대만이 OECD 국가 중 실질임금 상승률 최하위권을 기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한편 부동산 문제는 환율 정책의 또 다른 그림자였다. 통화가 낮게 유지되면 자산 가격은 빠르게 상승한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나 해외 기업들은 달러를 가져와 부동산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자금을 분산시키는데, 이때 저평가된 통화는 사실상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낸다. 대만도 예외는 아니었다. 타이베이와 신베이의 주거 단지는 해외 자본과 고소득층의 투자처가 되었고, 그 결과 평범한 시민들이 접근할 수 없는 가격대로 치솟았다. 월급은 20년째 그대로인데 집값은 5배 라는 청년들의 하소연은 통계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었다. 사람들이 흔히 놓치는 점은 이것이 단순한 부동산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주거 불안은 곧 결혼 포기, 출산 포기, 미래 계획 포기, 사회적 활력 상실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이는 경제 모델의 지속 가능성을 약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요인이 된다. 경제는 돈이 도는 구조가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구조다. 그런데 대만은 수출 중심 성장 모델을 유지하면서 정작 국민의 삶을 유지하는 핵심 기반, 주거, 임금, 소비, 미래 투자를 약화시키는 길을 선택해왔다. 그 사이 정치권에서는 환율과 임금 문제를 둘러싼 갈등이 점점 깊어졌다. 대기업을 중심으로 한 기득권 진영은 환율을 올리면 대만 경제는 붕괴한다 라는 논리를 반복했고, 정치인들은 기업의 반발을 두려워해 구조개혁을 시도하지 못했다. 반면 청년층과 노동계는 국가 경제가 성장하는데 왜 국민은 더 가난해지는가 라며 불만을 터뜨렸지만 정치권 안에서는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목소리를 갖지 못했다. 그 결과 대만 경제는 마치 오래된 철로 위를 달리는 기차처럼 방향을 바꾸지도 멈추지도 못한 채 같은 구조를 반복하는 상태에 머물렀다. 여기에 지정학적 변수가 더해졌다.
중국과의 긴장은 환율 정책이 바뀌기 어려운 또 하나의 이유였다. 대만은 언제든 경제적 압박을 받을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었고, 정부는 수출 중심 모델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최소한의 방패막이라고 생각했다. 중국의 경제 보복 가능성이 높을 때일수록 수출 기업의 경쟁력은 더더욱 안전망 역할을 했고, 이는 환율 정책을 더욱 보수적으로 만들었다. 다시 말해 국가 안보가 경제 안정을 압박하고 경제 안정이 환율 고착을 강화하는 악순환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대만 국민이 느끼는 불안과 피로는 점점 더 쌓여갔다. 통계는 번영을 말했지만 거리의 사람들은 번영을 체감하지 못했다. 경제는 성장했지만 삶은 나아지지 않았다. 반도체는 세계를 먹여 살렸지만 시민들은 자신을 먹여 살리기 힘들었다. 이 괴리야말로 대만 경제를 이상한 번영이라고 부르게 만드는 핵심적 원인이었다. 이제 많은 대만 시민은 묻기 시작했다. 우리가 얻은 번영은 누구의 번영인가? 왜 국가의 성장과 시민의 성장 사이에 이렇게 깊은 틈이 생긴 것인가? 이 구조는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질문에 답하려면 대만이 지금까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뿐 아니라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까지 들여다봐야 한다. 어떤 구조든 한계에 다다르면 반드시 균열을 드러내기 마련이고, 대만은 지금 그 경계선 위에 서 있었다. 대만 경제가 보여주는 부자 나라, 가난한 국민의 역설은 더 이상 경제학의 문제만이 아니다. 그것은 사회, 정치, 세대, 미래 전략까지 깊숙하게 얽혀있는 총체적 구조 문제이며, 대만 시민들이 느끼는 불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축적된 경험의 결과다. 경제는 성장했지만 그 성장은 국민의 삶으로 흐르지 않았고, 국가의 번영은 대만이라는 섬 전체를 비추지 못한 채 특정한 집단과 산업에만 편중되었다. 그래서 지금 대만은 그동안 미뤄왔던 질문과 직면하고 있다. 이 성장 모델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가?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 대만 국민이 진짜 원하는 나라는 어떤 모습인가? 우선 대만 시민들이 가장 먼저 요구하는 변화는 실질소득 구조를 바로잡는 것이다. 임금 정체는 단순한 생활고의 문제를 넘어 사회 이동성을 가로막는 가장 강력한 장애물이다. 대다수 청년들이 월급을 모아서는 평생 집을 살 수 없다고 말하며 결혼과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현상은 국가 전체의 지속 가능성을 흔든다. 대만 정부도 위험성을 인지하고 여러 차례 임금 인상 정책을 검토했지만 환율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현재의 수출 중심 경제에서는 급격한 개선이 어려웠다.
기업들은 임금 올리면 우리는 중국, 한국, 미국과의 경쟁에서 밀린다고 주장하고, 정부는 환율을 올리면 수출이 줄어든다고 설명하며 결국 변화는 언제나 보류되었다. 그러나 국민의 삶이 악화되는데도 특정 산업의 수출 경쟁력만을 이유로 정책을 고착시킬 수는 없다. 더구나 임금을 억제해 얻은 경쟁력이 장기적으로 유지될 것이라는 보장은 없다. 기술 경쟁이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반도체 산업의 우위조차 단순한 비용 경쟁이 아니라 기술 인재 공급망 안정성이 핵심이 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싸게 만들어 파는 방식만으로는 미래 경쟁력을 보장할 수 없다. 대만이 진정한 선진 경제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국민의 생활 수준과 복지를 기반으로 한 내수 구조를 강화해야 하고, 임금 인상은 그 출발점이 될 수밖에 없다. 두 번째로 대만 시민들이 오랫동안 요구해온 변화는 부동산 구조 개혁이다. 대만의 집값 상승은 단순한 시장 수요의 결과가 아니라 오랜 기간 누적된 정책 왜곡과 투기 자본의 흐름, 그리고 정치적 타협의 산물이다. 집을 갖지 못한 세대가 다수가 되자 사회적 분노가 커졌고, 이는 정치 지형에도 변화를 일으켰다. 젊은 세대는 기존 정당들을 불신하며 정치권은 기업과 건설업의 이해만 챙긴다는 인식을 강화했고, 그 불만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거리의 시위로 이어졌다. 부동산 문제는 대만 경제에서 가장 폭발적인 지뢰에 가까웠다. 정책적으로는 주택 공급, 세제 개혁, 투기 규제 등이 필요하지만 핵심은 대만의 성장 모델이 국민의 주거권을 얼마나 중요하게 다루느냐라는 더 근본적인 문제다. 경제가 아무리 커도 국민이 삶의 기반을 가질 수 없다면 그 성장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의미가 없다. 대만 시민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히 집값 안정이 아니라 적어도 노력하면 집을 살 수 있는 사회라는 최소한의 희망이다. 이것은 경제적 요구이자 사회적 요구이며 동시에 정치가 해결해야 할 역사적 과제다. 세 번째로 중요한 요구는 산업 구조와 성장 모델의 재편이다. 대만 경제는 반도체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고, 이는 경제 리스크뿐 아니라 지정학 리스크까지 확대하고 있다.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끊임없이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단일 산업 중심의 경제는 국가의 외교적 선택지를 좁힌다. TSMC가 세계 강대국들의 전략적 타깃이 된 것은 기술력 때문이기도 하지만 대만 경제 전체가 반도체라는 하나의 엔진만으로 작동하는 구조이기 때문이다.
엔진이 단 하나라면 그 엔진이 멈춰섰을 때 국가 전체가 멈춰선다. 대만 시민들은 이제 묻고 있다. 우리는 왜 모든 것을 반도체에 걸어야 하는가? 왜 우리의 경제 전략이 글로벌 긴장의 중심에 서 있어야 하는가? 지속 가능한 성장 구조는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가? 산업 다변화는 말처럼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국민의 요구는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다. 대만은 이제 새로운 성장 동력, 그린 산업, 바이오 산업, 첨단 제조, 문화 콘텐츠, 금융 기술 등을 고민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민이 체감하는 성장을 중심에 두는 경제 모델을 만드는 것이다. 네 번째로 대만 시민들은 정치의 책임성 강화와 경제 정책 투명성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의 구조적 문제 대부분이 정치권의 선택과 타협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이다. 환율을 고착시키고 부동산 세제를 왜곡시키고 산업 구조를 단일화시킨 것은 단지 기업의 요구 때문이 아니라 정치권이 이 결정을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그 과정에서 국민은 정보에서 배제되었고 정책의 방향은 국민의 삶이 아니라 정치적 생존을 중심으로 결정되었다. 대만 시민들은 이제 더 이상 정치의 이런 방식에 관대하지 않다. SNS와 청년층 운동의 발달로 인해 정부 정책은 과거보다 훨씬 빠르게 검증되고 감시되며 비판받는다. 시민들은 우리를 대신해 결정하라가 아니라 결정한 이유를 설명하라고 요구하기 시작했다. 이 변화는 대만 민주주의의 성숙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정치권에는 결코 편하지 않은 현실이다. 그러나 책임성을 강화하지 않는다면 대만은 구조 개혁을 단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마지막으로 대만 국민이 바라는 것은 국가가 국민의 편에 서 있다는 확신이다. 경제 지표가 좋을 때, 수출이 늘 때, 반도체 기업이 성장할 때 국민은 자랑스러움을 느낀다. 하지만 그 자부심은 삶이 나아질 때 비로소 진짜 의미를 갖는다. 지금 대만 시민이 느끼는 괴리는 국가의 성공과 개인의 성공이 분리되어 있다는 현실에서 온다. 국민이 체감하지 못하는 번영은 언젠가 사회적 반작용을 일으킨다. 대만은 지금 그 문턱에 서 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하나다. 대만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수출 중심의 환율 전략을 유지하며 과거처럼 성장의 폐해를 국민에게 떠넘길 것인가? 아니면 임금, 주거, 산업 구조, 정치 투명성까지 포함한 대대적인 개혁을 통해 국민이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 것인가?
대만 국민이 진정으로 원하는 미래는 분명하다. 강한 경제와 함께 강한 국민, 부유한 기업과 함께 삶이 나아지는 시민, 세계가 주목하는 기술력과 함께 그 기술을 지탱하는 사람들의 행복. 대만이 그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지금의 위기는 구조 변화를 위한 출발점이 될 것이다. 하지만 선택을 외면한다면 대만 경제는 더 이상 이상할 정도로 번영한 나라로 남아있을 수 없을 것이다.